네, 방학 잘 보내셨어요? 제가 정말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먼저 사과, 사과를 할게요. 어, 팔월 이십구일 날 저는 수업 있을지 생각을 못 해가지고, 왜냐면 이제 보통 이제 다른 학교들은 주말, 주일 뭐, 뭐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구월부터 시작을 해서 제가 뭐 상상을, 에, 생각을 못 했습니다. 그게 정말 미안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번에 영상으로 이제 여러분하고 수업을 하게 될 건데요. 음, 똑같이 할게요. 저기 아빠는 했던 거랑 똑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삼 교시 부분은 제가 한번 우리 이 주차에 만날 거 아닙니까? 그때 어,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도 이제 정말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이번에 한번 이런 일이 있으니까 다음번에는 뭐 정확하게 개강 일자를 다시 한번 더 확인하는 그런 계기가 되겠죠. 어, 이때까지 제, 저는 포항대는 구월 달에만 오픈했던 걸로 기억이 나서, 음. 아무튼 이제 그런 일이 있었고요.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미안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요 세 개의 영상을 옮길, 올릴 겁니다. 그래서 이십오 분, 이십오 분, 이십오 분씩 올릴 테니까, 어, 뭐 삼 교시 거는 여러분들이 어, 우리 이 주차 때 또 설명을 할 부분들이라서 한번 뭐 더 보셔도 되고, 네, 음, 더 복습하는 의미에서 더 보면 더 좋겠죠. 자, 이번에도요, 지금 오리엔테이션 할 건데요. 여러분들 저번 학기 거랑 똑같이 할 겁니다. 그래서 과제를 어, 십 점이 나가기 때문에 꼭 해주셔야 되는데요. 음, 그, 세 문제를 똑같이 내고, 이번, 오늘은 제가 이, 뭐지, 다음번에 발표할 친구들은 지정은 안 할 겁니다. 네, 이 주차 때, 여러분 대면했을 때, 어, 부터 시작을 할게요. 왜냐면은 한 반에, 어, 한 스물 몇 명씩 밖에 되지 않아서 두 명씩 이렇게 발표하면은 충분히, 어, 다 발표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자, 지금부터, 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중간, 기말 점수는 똑같이 중간은 삼십, 기말은 사십 점으로 해서 가고요. 또 그 사례 발표는 수업노트를 만들어셔 가지고요. 랜덤으로 누가 발표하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신경계 검사 및 평, 아, 검사 평가 및 실습입니다. 그러니까 저번 일 학기까지는요, 우리가 척수, 어, 척수 손상까지 했었어요. 그래서 사과, 어, 사고로 인해서 그 척수를, 중추신경계인 척수를 다쳤을 때 평가하는 거에 대한 것을 배웠습니다. 음. 근데 지금부터는요, 비외상성 척수질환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병으로 인해서 척수 자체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자, 거기에는 뭐 척수 매독도 있고 뭐 있는데 척수물 구, 어, 물구멍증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어쨌거나 요 부분에 대해서 어, 이 주간에 걸쳐서 여러분하고 어, 공부를 할 것, 할 겁니다. 음. 자, 출제는요, 보통 열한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하는 게, 어, 이제 비외상성 척수 질환에 대해서, 어, 할 거고요. 어, 자, 요 제가 두 번째 슬라이드에 올려놓은 거는, 음, 여러분들 그거 알죠? 발달 재활 서비스 아시죠? 그래서 그거 할 때 하는 거였는데 올려놓기만 올려놓고요. 제가 강의평가 계획서에. 근데 이걸 원래 한 학기 때 다 해라라고 되어 있지만 우리는 이거를 반반 나눠서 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제가 형식적으로는 이게 강의평가 계획서에다 올려놨지만은 실질적으로 여러분하고 수업 진행하는 것은 어, 하나하나씩 진행할 겁니다. 네. 어, 지금 슬라이드가 이게, 어, 잘 작동을 안 해서, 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강의 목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강의 목록을 보시게 되면은 비외상성 척수질환, 그리고, 어, 제가 책을 한번 보면서 할까요? 음, 너무 안 넘어간다. 아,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이게 넘어가야 제가 계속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잠시만요. 이게 뭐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잠깐, 조금만요. 잠깐만요. 음, 어, 잠깐만요. 다시 한 번 더 제가, 어, 불러, 불러올게요. 이게 왜 그렇게 말을 안 듣는지 모르겠는데, 어, 여러분 뜨는 거 보이나요? 뜨고 있는 거 보이나요? 아, 아직 안 보이는구나. 요 부분인데 이제 보이나요? 아, 네. 어, 아직, 아직 안 떴나? 아, 이제 됐다. 어휴, 진짜 미안해요. 이게 지금 제가 몇 분을 잡아먹었지? 오 분을, 사 분을 잡아먹었나? 아, 어차피 아이 수, 네. 어, 됐다. 네. 그래서 우리 이번에 배울 게 요겁니다. 챕터마다 조금씩 다르거든요. 비외상성 척수질환에는 이제 척수매독, 척수물 구멍증, 진행성 근위축증, 뭐 근위축성 가쪽 경화증, 소비, 소아마비, 증후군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에서 우리가 두 번, 이 주 차에 걸쳐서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삼 주차는 이제 실조, 사 주차 실조 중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뭐 감각실조, 안뜰실조, 소뇌실조, 대뇌 소뇌실조, 프리드리히 실조, 혼합형 실조 이렇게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반반 나눠서 삼, 사 주차에 걸쳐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오, 육 주차의 발달장애 아동 중에서 특히 뇌성마비, 그 다음에 염색체 이상인 거, 그리고 인지손상 요 부분에 나눠서 이 어떻게 거-, 그 평가를 하는지에 대한 거를 나눠서 할 거예요. 그리고 칠 주차에는 이제 지각장애인데요. 지각장애까지 하고 이건 한 주만 할 거거든요. 내용이, 내용이 많지가 않아서 그 다음에 이제 중간고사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구, 십 주차는 말초신경 손상이에요. 사실 이 말초신경은 어, 제가 저번에, 저번 학기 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신경계 환자 치료, 신경계로 치료하러 오지는 않아요. 대부분이 정형외과 쪽으로 많이 가거든요. 어쨌거나 어, 뭐 우리 책에 나와 있으니까, 그리고 정형계 물리치료에서 또 이 부분이 또 언급될 거예요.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그러니까 겹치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우리 책에 나와 있으니까 제가 요것도 이 주에 걸쳐 가지고요. 팔, 다리 나눠서 어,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십일, 십이 주 차는 자율신경계 질환입니다. 자율신경계는요, 우리가 평가하는 거에 있어서 음, vital sign 활력 징후라고 하죠. 그 다음에 뭐 혈압 재는 거, 뭐 이런 거에 대한 내용들, 즉 자율 심혈관계, 자율신경 기능 검사, 그 다음에 땀이라든가 어, 피부 혈관계를 검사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또 나눠서 이 주에 걸쳐서 할 거고, 마지막으로 유전자 결함 및 면역 매개 질환 하면 이제 끝이 나겠습니다. 여기에는 어, 뭐 다운 증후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에이즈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요 부, 아, 어, 그, 어, 요 부분을 지비에스, 그러니까 길리앙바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요런 부분, 이 부분에 대한 질병인데 요것도 나눠가지고 이 주에 나눠서 천천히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금 일 교시는요, 제가 전체적으로 한, 우리 일 학기 때 배웠지만 한 번 더 복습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사실 B반에서는 이 부분은 설명을 다 안다고 해서 그냥 넘어갔거든요. 예, 뭐 모르진 않을 거 아니에요. 신경계는 크게 뭐 우리 중추신경계는 뇌와 척수가 있고 거기서 뻗어나오는 것이 바로 말초신경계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말초신경계는 뇌에서 뻗어나오면 뇌신경. 그리고 척수에서 뻗어나오면 척수신경이 되는 거예요. 어쨌거나 요 두 이 뇌신경과 척수신경은요, 다시 몸으로, 몸 뼈대, 뼈대 근육 쪽으로 가는 신경이 있고 장기로 가는 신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로 가면은 체성신경계라 그러고 또는 몸신경계라고 얘기를 하고, 또 장기 쪽으로 가면 자율신경계라고 부릅니다. 이제 몸신경계 쪽으로 가는 것은 이제 뭐, 어, 들어오는 거, 들신경과 날신경으로 나누고요. 교감신경, 그 자율신경은 우리 장기를 지배하는 심장이라든가 소화기계 쪽으로 지배하는 이 신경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어요. 제가 어차피 자율신경계에 대해서 하겠지만, 음, 특히 이 자율신경계는요, 조금 자세하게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 어, 교감신경하고 자율신, 그 부교감신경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얘네들은 기능도 완전히 반대지만은 또 형태도 완전히 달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교감신경은 티 원에서 엘 투에서 나와요. 분지가 됩니다. 척수신경하고 옆에 달라붙어가지고요. 분지가 돼요. 그래서 얘는 절전섬유는 짧고요. 절전섬유가 짧다라는 거, 절후 절전으로 두 개의 신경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우리 척수신경은 어때요? 체성신경은 어때요? 그대로 근육으로 가잖아요. 그런데 이 자율신경은요, 어, 이렇게 한 번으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가운데 synaptic 그 ganglia라 그래가지고 교-, 신경절을 만들어요. 그러고 나서, 어, 이제 그 표적 장기로 이렇게 이동을 하거든요. 어쨌거나 그 척수신경에서 그 sympathetic ganglia까지를 절전이라 하고요. 그 뒤에 거를 절후라라고, 그러니까 표적 장기까지를 절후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절전이 교감신경은 짧고 절후가 길어요. 반면에 우리 부교감신경은 뇌 부분이나 뇌신경이나 아니면은 그 sacral 쪽에서 분비, 그 분지가 돼요. 그래서 얘는 어, 그 절전이 길고 절후가 짧은 그런 모양을 보입니다. 그래서 모양과 그 다음에 기능이 완전히, 어, 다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할 거는, 음, 아, 또 이렇게 잘 넘어가지가 않네요. 이거를 좀 넘어가게 해야 되는데, 안 되면 제가 이거를 빼고 그냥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이게 문제가 큰 것 같아요. 그냥 할게요. 안 되겠다.
지금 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계속 시간을, 시간은 자꾸 잡아먹고 이 프로그램은 또 되지가 않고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파워포인트가 문제가 있는 건지 아니면은 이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 건지 음, 여러분 좀 진짜 죄송한데요. 또 계속해서 좀 봐주세요. 네, 이 부분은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아니어서 왜 그런지 파워포인트가 작동이 잘 안 되네요. 이게. 이게 빨리 넘어가야 되는데 어차피 일 교시는요. 제가 여러분하고 이십오 분간 또 확인은 해야 돼서 음, 다시 공유로 넣어드릴게요. 음. 됐지, 되었지 싶은데 아, 튀어나오죠? 네네네. 자, 그리고 우리가 일 학기 때 했던 거 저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경계 환자 평가는 바로 이 진단적 모델을 가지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반드시 외워두셔라 했습니다. 제일 처음에 검진, examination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요. 이 examination은 바로 자료 수집 단계로서 검진의 삼 요소에는 병력, 문진, 테스트와 measurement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병력이라는 것은 환자가 주로 호소하는 것 또는 현재 병력, 과거 병력, 가족력, 사회력 쭈룩 다 나열하시면 되고요. 물어보시면 되고 검, 검진 때. 그리고 문진은요, 바로 선별입니다. 그래서 뭐 이분이 뭐 엠알아이를 찍을지 엑스레이를 찍을지 조금 더 이제 선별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실제로 어, 숫자가 나오는 테스트라든가 measure, 측정이 있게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하는 게 신경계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검진이잖아요. 자, 그, 거기에서 하는 이 측정으로는, 검사와 측정에는요, 첫 번째 정신 상태, 그 다음 뇌신경, 보행을 포함한 운동, 모타, 그렇죠? 그 다음에 sensory reflex, 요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이 신경계 환자를 대상으로 검사가 있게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평가입니다. Evaluation. 그렇다면 이 검진을 통해서 문제가, 문제를 확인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쓰는 이 바로 검사와 측정을 통해서 예를 들면은 바로 알오엠이 shoulder flexion이 예를 들어서 shoulder flexion이 백팔십 도잖아요. 정상 알오엠이. 근데 만약에 구십 도밖에 나오지 않았어. 그 검진했을 때 측정을 했을 때 구십 도밖에 안 나온 거예요. 그러면 평가에는 뭐라고 적냐면은 바로 문제 확인. 알오엠이 문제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렇죠? 음, 알오엠이 문제가 되더라. ROM limit이 있더라. 이게 평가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진단이에요. 진단은 의사가 하는 게 있고 물리치료적 진단이 있습니다. 자, 의료적 진단, 의학적 진단은 너무 어, 세포 수준에서 이제 의사가 이제 평가를 하는 거고요. 물리치료사는 어떤 걸 담당을 하냐면 바로 기능입니다. 기능. 기능이라는 게 뭐예요? 목적이 있는 움직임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기능, 얼마나 환자가 어, 기능적으로, 즉 목적 있는 움직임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걸로 거기에 영향을 주는, 얼마나 영향을 받는지에, 기능적인 그런 거에 대해서 얼마나 영향을 받는지에 대한 게 바로 물리치료적 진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만약에 구십 도가 팔이 올라가지가 않아. 근데 측정을 해보니 예, 평가에서는 그래 ROM limit이 있더라. 그러면은 진단은 뭐라고, 그 뭐 때문에 그렇다. 어, 증상을 분류하거나 원인 규명 치료 전략을 수립하게 되는 이 과정이기 때문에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기능적으로. 그렇죠. 근육, muscle tightness. 아, 근육이 구- 어, 타이트해서 그렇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특히 latissimus dorsi muscle이 타이트하게 되면은 shoulder flexion이 잘 안 일어나게 되거든요. 자, 일단 그렇게 shoulder 어, 근력의 tightness 때문에 그렇더라라고 여러분이 물리치료사로서 진단을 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예후예요. prognosis라고 하고요. 이때는 얼마나 개선되고 또 개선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결정하는 게 바로 prognosis고요. 중재입니다. 중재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치료에 치료를 진행하는 겁니다. 실행 과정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outcome이 있어요. 자, 요 과정들을 반드시 외워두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여러분하고 했던 것이 바로 이 SOAP note입니다. 자, SOAP note는 바로 이 위에서 설명했던 이 진단적 모델을 기준으로 해서 만들게 되거든요. 음. 어, 자, SOAP note의 약자는 뭐예요? Subjective, Objective, Assessment, Plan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진단적 모델에서 자, 첫 번째 우리가 검진에서 어떤 거였어요? 검진의 삼 요소는 뭐였죠? 병력, 문진, 그 다음에 테, 어, 테스트와 measure가 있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자, 거기 내용이 들어가면 돼요. 물론 나 이거는 환자 신상과 그다음에 병력들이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objective는 바로 테스트하고 measure를, measure를 말하는 겁니다. 여기 있는 부분들을 여러분들 필요한 거는 필요한 것을 이제 찾아서 적으시면 되고요. 보통 이제 의식 상태, 인지 상태, ROM, 자세 정렬, 그 다음에 엠엠티, 근긴장도, 뭐, 어, 지각검사, 감각검사, 뭐 이런 거, 테스트 한 거를 여러분들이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ssessment예요. Assessment 같은 경우는 바로 어, problem list를 작동하는 겁니다.
test assess 어, measure를 해봤더니 정상치보다 문제가 있다라는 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나열하는 것이 바로 problem list입니다. 그리고 어, 기능적으로 어떤 영향을 받더라. 그까지 적어주고 그 다음에 예후까지 prognosis까지 적어주면 되고요. 플랜에서 이제 요거를 해결할 수 있는 assessment에서 그 작성한 이 problem list를 가, 리스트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를 구체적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outcome까지 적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SOAP note를 잘 작성하게 되는 겁니다. 자, 요즘 이 SOAP note를 작성하실 때 요즘에는 요 ICF 모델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아이씨에프에 대해서 개념을 제가 여러분하고 너무나 설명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잘 기억하시리라고 믿고요. 아무래도 이 아이씨에프가 이제 두 부분으로 나누잖아요. 아니면은 하나는 뭐예요? 기능에 대한 부분하고 그 다음에 배경, 그쵸? 그래서 음, 구, 어, 그 신체 기능하고 활동과 참여 부분 바로 구성인데 여기는 어, 이 부분 중에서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ICF 모델을 사용하려고 하면 예전에는 신체 구조와 기능, 한 요 부분까지만 많이 SOAP note에 표현을 했었어요. 하지만 요즘에는 활동과 참여 부분까지 확장해서 어, 적어주는 게 이제 요즘 대세입니다. 그래서 SOAP note를 작성하실 때, 물론 problem list라든가 이런 걸 적어주실 때, 이왕이면 활동과 참여 부분까지도 좀 더 표시를 어, 적어주시면은 더 어, 좋고, 요즘은 또 그렇게 하는 추세가 되겠습니다. 그까지 설명을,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자, 우리 이 교시 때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